자, 책상에 동전 7개가 앞면 동그라미로 해서 3개, 뒷면은 X표에서 4개가 보이도록 그냥 임의로 놓여 있는 상태래. 그 말은 그냥 동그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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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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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가 있다. 자, 그래서 3개를 택해서 뒤집는데 앞면이 보이는 동전의 개수라는 것을, 앞면이 보이는 동전의 개수라는 것을 확률 변수 X로 잡아보겠다. 자, 3개를 잡아서 뒤집을 거야. 그렇다면 그 확률 변수 X라고 하는 것이 0일 때, 그럼 이거, 이거, 이거 뒤집어야 될 거 아니야.
네.
자, 7개 중에 3개를 뒤집을 건데 앞면을 보고 있는 3개 중에 3개를 고를 확률이다, 이 말이 되겠죠.
음,
계산하면 이 5, 7, 35인가요?
음.
그래서 35분의 1이다, 이 말이 된 거.
아, 네.
되겠지? 그 다음에 지우고 이제 앞면 2개를 뒤집고 얘를 하나 뒤집는다면
그리고, 네.
O, X, X, O, X, X, X가 되니까 2가 된다라는 뜻이겠죠? 맞나요?
1일 경우는,
없죠. 1인 경우는 안 나오죠.
음,
그래서 7개 중에 3개를 고를 건데 지금 앞면으로 나와 있는 거 3개 중에 2개를 고르고 뒷면 중에 4개 중에 하나를 고르겠다라는 뜻이 된 거니까 35분의 3, 4, 12가 된다는 뜻이겠죠. 그 다음은 또 지우고, 자, 이거 하나, 요거 요거 두 개 고를 때 그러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X 동그라미 동그라미 X X로 결과가 나오게 될 거니까, 자, 앞면이 보이는 게 4개일 때 그러면 7C3분의 3C1 곱하기 4C2가 되겠지?
음,
35분의 3, 6, 18 이렇게 나오겠네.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요 중에 3개 고를 때다 이런 뜻인 거니까 6개가 될 것이고 31이니까 35분의 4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. 확률은 1, 총합은 1. 됐어요?
네.
그럼 이 녀석이란 뭐지? 7 곱하기 평균이다 라는 뜻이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35분의 24 더하기 72 더하기 24 맞나요?
네.
두 개 더하면 48이니까 120이 될 것 같은데 5로 나누면 7분의 24. 그래서 7배 해라 24. 이러면 기분 좋게 맞겠지.
음.